안녕하세요. 유시훈 변리사입니다. 어, 일 차 디자인보호법 기본이론 강의 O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오티에 진행하기에 앞서서 제 소개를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일단 연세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연세대학교 재학 중에 시험을 합격을 했습니다. 연세대학교 재학 중에 시험을 합격을 해서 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 학년 일 학기 끝날 때쯤에 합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뭐 휴학도 하고 복학도 하고 이랬었는데 한 이 년 반 정도 걸려서 제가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학, 학생 신분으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으시다면 어떻게 뭐 휴학을 하고 복학을 하고 뭐 일 차 끝나고 이 차 끝나고 기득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한번 제가, 제가 했던 거를 토대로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것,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질문이 있어, 있으시면은 강사들 질문하는 게시판에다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중에 이제 카이스트 지식재산 대학원 가가지고, 어, 지식재산 대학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경영학 석사를 했습니다. 경영학 석사를 했는데 경영학 석사를 디자인에 관련된 논문을 제가 이제 썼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의 침해 손해배상액 산정 법리를 활용해서 요즘 또 이제 가치평가와 같은 어떤 지식재산 아이피에 대한 활용 분야에 대한 어떤 관심도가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평가에 대해서 요 이때 손해배상을 할 때 쓰여지는 어떤 기여도 법리를 가치평가에도 한번 적용해 보자는 어떤 연구를 계속했어요. 그래서 이런 석사까지 가면서도 이제 디자인에 관심을 놓지 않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좀 특이한 이력이 있죠. 변리장교라는 걸 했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군대를 입대하지 않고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합격을 하고 이제 특허법인 생활을 하지 않고 바로 군 입대를 했는데, 이제 입대를 할 때 이제 이 미필자분들은, 미필 변리사들은, 미필 변리사들은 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변리병으로 가는 방법이 있어요. 지식재산 관리병이라고도 하는데 변리병이 있고 저처럼 변리장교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변리병은 육군하고 이제 해군에 있고요. 요거는 이제 육해공 다 있긴 한데 변리장교 삼 년이거든요. 너무 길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은 가지 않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고, 이제 변리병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년이면 끝나죠. 요즘은 십팔 개월이면 끝나기 때문에 변리병으로 가셔도 충분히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제도를 이용해서 갈 때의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이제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려면, 변리사 자격증 취득을 하려면 시험을 합격하고 수습에 맞는 연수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연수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집합교육 그리고 현장 연수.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이 연수에 대해서도 좀 재밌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연수에 대해서도 한번 썰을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집합교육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에 이 집합교육이 여러분들 이제 합격의 어떤 달콤함을 맛볼 수 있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집합교육을 이제 국제 대전에 있는 국제지식재산연수원에 가셔서 합숙을 하면서 약 칠 주에서 팔 주 정도 재밌는 시간을 가집니다. 동기분들하고. 여러분들 이제 마이너스 통장도 뚫어가지고 돈이 굉장히 많을 때, 물론 빚이지만 돈이 굉장히 많을 때 여기 모여가지고 같이 놀면서 수업도 듣고 이런 수업을 가지게 되는데, 이것도 하고 현장 연수를 하셔야 돼요. 지금 이, 이 얘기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현장 연수 육 개월을 하셔야만 비로소 자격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험 합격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이제는 이거를 해야만 자격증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변리병이나 변리장교로 입대를 하시게 되면 이 육 개월 현장 연수를 그냥 여기 복무기간에서 쳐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미필자분들이 계시면은 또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역하고 나서는 모 특허법인에서 전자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제가 사실 이제 건설환경공학이라고 하면 이게 사실 토목과거든요. 토목과인데 이제 여기는 적지 않았지만 제가 이제 사이버대로 전자공학 학사를 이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자공학에 대한 공부도 해가지고 전자팀 일을 지금 하고 있고요. 현재는 삼성전자의 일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강사 경험은 이렇게 되고, 현재는 여러분들하고 메가변리사에서 디자인보호 같이, 디자인보호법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논문도 이렇게 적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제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 이제 앞으로 디자인보호법을 저하고 어떻게 공부를 해 나갈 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슬로건을 한번 보셨을 것 같아요. 이 강의를 들어오셨으니까. 제 슬로건이 이제 합격의 마지막 조각인 그 디자인의 어, 마지막 조각을 디자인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합격의 마지막 조각을 디자인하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 보호법이 사실은 합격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마지막 조각이에요. 생각을 해보면은 일 차에서는 물론 뭐 마지막 교시는 아니지만 일 교시에 딱 첫 스타트를 끊는데 사십 문제 중에 열 문제를 차지하고 있지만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마지막 문제가 바로 어, 산재법에서 디자인 보호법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이 차에서는, 이 차에서 만약에 선택 과목을 하시면 이 차에 이 일차에 이 교시, 이게 마지막 교시거든요. 이때 이제 디자인보호법 만나게 되죠. 그냥 굉장히 힘들 때 미친 듯이 이제 달려와가지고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그 순간이 바로 디자인보호법이다 이겁니다. 근데 이 차에선 그런데 일 차에서는 어쨌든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이제 막 변리사가 되기 위해서 일 차 시험의 첫 번째 교시를 만나는 순간이죠. 그래서 거기서 마지막인데 이게 또 앞에 쉽지 않은 애들이 있어요. 특허법 이십 문제, 상표법 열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 특허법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배점을 조절해가지고 이걸 어쨌든 합격자를 이백 명의 삼 배수인 육백 명을 골라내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배점을 엄청 특허법에서 또 어려운 걸로 난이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해결을 못 보면 뒤에는 갈수록 점점 늦어져요. 근데 이게 일 교시가 몇 분이에요? 사십 문제를 칠십 분 안에 풀어야 되거든요. 아무리 객관식이라고 하지만 칠십 분 만에 사십 문제를 푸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 마킹 시간 오 분을 빼면 사실상 육십오 분이에요. 그러면은 거의 한 문제에 일 분 삼십 초를 넘기면 안 되는데 또 지문이 길잖아요. 법 과목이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좀 살떨립니다. 그래서 결국에 나중에는 디자인 보호법에 주어지는 시간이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면 실제 시험장에 가시면 십오 분 이내입니다. 십오 분 이내. 십오 분 이내면 한 문제에 십오 분도 아니에요. 십 분 남을 거예요. 십 분. 그래서 한 문제에 일 분 막 이렇게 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열 문제를. 그렇기 때문에 그 디자인 보호법을 잘 정복할 수 있어야, 디자인 보호법에서 막 세 문제, 네 문제 나가버리면 이거는 진짜 산업재산권법에서 진짜 악재거든요. 그래서 합격의 마지막 조각이 되는 부분이라고 제가 슬로건을 그렇게 내걸었던 겁니다. 그래서 산재법에서 이제 디자인 보호법의 난이도를 좀 살펴보면 이거는 뭐 무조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동향이 그렇다는 겁니다. 기출문제에서 정말 이거 기본이론 한번 들어봤다, 한 번이라도 읽어봤다 하면 맞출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가 그래도 한 세 문제 정도는 나옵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면 맞출 수 있는 중의 문제, 중상 이 정도 되는 문제가 한 네다섯 문제 정도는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열심히 공부하면 거의 여덟 문제에서 아홉 문제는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좀 쉽게 나오면 사실 상에 해당하는 이 어려운 문제도 출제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시면 여덟 문제, 아홉 문제 혹은 열 문제까지는 맞출 수 있고, 근데 요즘 추세가 디자인 보호법에서도 좀 지엽적이고 어렵고 이런 좀 지저분한 문제들로 어, 수험생들을 괴롭게 하는 문제들이 한 한 문제? 정말 어렵게 나오면 두 문제? 요 정도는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하느냐, 지엽적인 것도 스크리닝을 좀 하고 눈으로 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아주 지금 지저분하게 나오는 지문들을 그런 오답에 빠지지 않도록 연습을 하는 그런 연습이 필요해요. 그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여덟, 아홉 문제에서 내가 아홉 문제에서 열 문제 거의 다 맞을 수 있는 정도로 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려면, 합격을 하려면 민, 이제 산, 이제 자연과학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제 그 칠십오 점에서 팔십 점 정도의 평균 점수가 커트라인으로 잡히죠. 근데 그러려면 생각해 보세요. 그러려면 자연과학은 이제 사실상 칠십 점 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은 과목이니까 이거 한 오십 점 정도 맞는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하려면은 이백이십오 점에서 이백사십 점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여기서 이백사십 점이 되려면 팔십오 점 맞아줘야 돼요. 팔십오 점. 팔십오 점 맞아, 이렇게 팔십오, 팔십오 돼야 되거든요. 여섯 문제거든요. 팔십오 점이면 여섯 문제 틀려야 겨우 팔십오 점이. 그러면 여섯 문제면 대충 특상 D로 배분을 하면 사, 일, 일이나 뭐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보는 진짜 다 맞춘다는 마음가짐으로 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자연과학은 어렵게 나오면 맞추기가 힘드니까 사실 민업, 민법하고 산업재산권법에 좀 힘을 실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 쉽지만은 않다. 합격을 위해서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열 문제 중에 아홉 문제는 득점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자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 보호법을 들으실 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특허법은 꼭 선수강을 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릴게요. 특허법 선수강. 왜냐하면 어, 디자인 보호법은 특허법을 모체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법의 어떤 전반적인 절차적인 내용들은 디자인 보호법이 많이 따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대부분 굉장히 많은 내용이 겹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산업재산권법의 법리와 그런 법 체계를 특허법으로 잡으시고, 특허법과의 차이점은 디자인보호법 제 강의로 이제 정리를 하시되, 특허법하고 이제 공통적인 내용들은 이제 굳이 다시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허법을 꼭 선수강을 먼저 하고 디자인보호법을 들어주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대신에 상표법은 만약에 상표법을 안 들으신 분이 있는데 나 디보부터 듣고 싶은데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특상 D 순서가 특, 상, D 이렇게 순서로 하시던지 특, D, 상 하셔도 전혀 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보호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쉬운 과목에 속해요. 상표법이나 특허법에 비해서 어려운 개념이 좀 적습니다. 어려운 개념이 적기 때문에 기본 강의로, 기본 강의와 기본 교재로 빠르게 어떤 개념의 틀, 개념을 대부분 좀 익숙하게 한 다음에는 문제풀이 연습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문제풀이. 그래서 내용이 쉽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좀 지저분하게 오답 패턴을 만들어서 출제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걸로 자꾸 오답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출문제에서 나오는 그런 함정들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 차 선택 과목에 여기에다가 디보를 선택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제 이 차 디자인 보호법을 선택을 했다고 해서 막 좀 나 공부 시간 많고 나 암기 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일 차 할 때 이 차도 한꺼번에 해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우리 어쨌든 아홉 문제 맞추는 게 어떤 시험이든 이 어떤 시험이든 이 아홉 문제를 맞추는 거는, 그러니까 거의 다 맞추는 거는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공부를 이제 소시적에 꽤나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그 어떤 쉬운 시험이더라도 백 점을 맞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백 점을 목표로 해서 일 차에 집중을 해주세요. 일 차에 집중을 하는 걸로 우리 약속을 하고 공부를 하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일 차 대비 커, 커리큘럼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 진행되는 기본이론 강의를 시월까지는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까지는 들어주시고요. 시월에 듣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회독을 하시면서, 회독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 읽어 나가는 거죠. 반복해서. 그거를 하시면서 문제풀이를 풀 겁니다. 문제풀이를 풀면서 기출문제 풀고, 그리고 이제 십일월에, 십일월 말에서 십이 초에 시그니처 모의고사 들어가거든요. 시그니처. 시그니처 모의고사를 특허법에 이제 박지환 변리사님이랑 상표법의 최지환 변리사님이랑 같이 모의고사 문제를 만들어서 출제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모의고사 문제까지 대비를 하시면 엄청 많이 푸실 수가 있어요. 기출문제 거의 이십 개년 하면은 이백 문제 정도 되거든요. 십 곱하기 이백 해서. 그리고 요것 또한 삼, 사 회로 진행이 되면 삼, 사십 문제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열 문제 대비하는데 그 스무 배 이상의 문제를 풀었다? 이거는 충분한 양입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다가 별도의 문제집을 구하셔가지고 풀 실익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 시간에 좀 더 이 이백사십 문제를 여러분이 한 번에 다 맞출 수가 없거든요. 분명히 다 오답이 나오고 그 오답을 체크해놨다가 풀어도 또 틀리고 세 번째로 풀어도 또 틀립니다. 시간을 좀 텀을 두고 풀었을 때 한 이 주 정도만 텀을 둬도 어, 새로 보는 문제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세트로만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도 시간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적지 않은 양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최종 정리 강의라고 해서 이게 뭐 필수는 아닙니다. 필수까지는 아닌데 혹시 필수는 아니지만 혹시 최신 개정 법률이 우리가 어차피 시험이 이십사 년 이월이라고 한다라면 이십사 년 이월 전에 개정되는 거는 또 시험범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최신 개정 법률이 있다던가 아니면 법률이 그 전에 개정되었었는데 심사 기준은 또 그 법률 개정되는 거에 시행되는 법률에 좀 늦게 나오는 경향도 있거든요. 심사 기준이 뭔가 바뀌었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최근에 대법원 판례가 판시됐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이 최종 정리 시험 직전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 이게 이런 게 있다고 해서 내용이 막 엄청나게 많이 바뀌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미 시행되는 거에 대해서는 예고를 하고 이러기 때문에 강의에 반영이 되지만 약간 피치 못하게 바뀌는 사정들이 있다면 여기서 정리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최종적으로 쭉 한번 해독하는 시간을 가질 거니까 이거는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최신 개정되는 법률에 대해서는 또 별도의 특강이 있을 예정이니까 이런 거 참고해가지고 최신 법률들은 체크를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되는 거는 기본 이론이니까요. 이 기본 이론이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이론 이제 진행되는 교재를 한번 살펴보면 교재는 두 가지로 진행이 될 거예요. 지금 이 만들어져 있는 피피티 자료를 제공해 드릴 겁니다. 피피티 자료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이포나 비파이브로 해가지고 슬라이드를 이렇게 두 개로 하는 거 있죠? 두 개로 모아찍기 인쇄하는 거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교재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강용 강의 자료로 충분하게 피피티 자료를 만들 거니까요. 여기서 수강용 강의 자료로 공-, 이제 강의 들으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필기를 하시면 돼요. 필요한 거 있으면 필기를 하시면 되고 별도의 어떤 필기 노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필기 노트 하지 말고 여기다가 조금 조그맣게, 만약 별로 그렇게까지 필기할 게 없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있다면 여기다가 표시하거나 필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추구하는 강의는 이거는 회독용이에요. 회독. 회독용이고 요거는 강의 플러스 이해를 도모하는 용입니다. 이해. 그래서 여기다가는 각종 그림하고 사진을 많이 수-, 수록을 해놓을 겁니다. 이 그림이나 사진은 사실 심사 기준일 수도 있고 판례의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차피 심사 기준하고 판례에서 문제가 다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사실 이 차의 얘기고, 객관식 같은 경우 우리 디자인보호법 객관식에서는 요거는 그림이 잘 나오지 않아요. 그림이 잘 안 나옵니다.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없지만 그림보다는 거의 다 글이에요. 글. 글에 O, X 지문을 판단해 나가면서 일, 이, 삼, 사, 오 번을 찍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회독을 할 때 우리가 굳이 그림이 필요할까요? 제 생각에는 별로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독을 하는 용도에는 거의 여기는 글만 들어갈 거예요. 글. 그리고 필요한 내용 핵심 문장, 그러니까 심사기준과 판례 지문들로 이루어진 것만 여기에는 수록이 될 거고, 예시들은 그림보다는 그냥 각주에, 각주에다가 말로 어 이게 뭐였지 생각이 안 날 때 참고할 수 있을 정도로. 근데 각주를 봐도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여기로 돌아가셔서 그림이나 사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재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뷰 디자인 보호법에는 기출 지문하고 기출 지문에 대한 오엑스를 제가 심어 놓을 거예요. 이걸 다 심어 놓지 못하고 기출 지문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좀 어렵다, 굳이 문제를 풀어보지 않아도 당연히 여러분들이 공부 회독하시면 오엑스를 쉽게 맞출 수 있는 지문들에 대해서는 굳이 수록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저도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냥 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다 보면은 오답으로 도출되게 될 수 있는 그런 오답률이 높은 지문들에 대해서만 여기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강의에서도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좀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우리가 문제풀이에 대한 어떤 맛을 볼 수 있도록 이 기출지문 오엑스를 좀 구성을 하겠, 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니까 뷰 디자인보호법 활용하셔가지고 회독하시면서 이해하는데 요거 사용하시고 기출지문으로 문제풀이 전에 문제풀이 능력을 조금 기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강의 구성입니다. 강의 구성은 일단 입문 강의에서 요거, 여기에서는 세계관을 정립하는 강의를 할 거예요. 이거는 전체적인 체계를 정리를 하는 겁니다. 디자인 보호법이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What's the 디보죠. What's the 디보. 과연 디보란 무엇인가를 전반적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다섯 강으로 진행이 될 건데, 다섯 강으로 진행이 돼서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다섯 시간 만에 디보가 어떤 것인지를 좀 간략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만 강의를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입문 강의는 수험생 말고 임, 그 약간 수험생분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인 분들도 이제 디자인, 디자인에 대해서 그냥 전반적인 개념을 잡을 때 어, 듣기도 되게 좋은 강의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일반인 신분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니까. 그래서 이걸로 일단 밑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밑그림을 그리고 여기서 제대로 된 채색도 하고 뭐 그림도 다시 그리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문 강의로 이해를 이제 입문 강의로 다섯 강 정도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서는 전반적인 체계, 그리고 절차적인 거, 그리고 주요 개념들, 뭐 용어라든지 그 용어의 간략한 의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문 강의를 통해서 디보의 맛을 좀 보고 그 다음에 본 강의로 들어가는 걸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래서 입문 강의에서는 우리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뭐 필기를 한다던가 뭐 막 멈추고 수강 이런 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필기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가볍게 듣는다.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 강의에서는 이제 여기에 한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론도 정립해 나가고 판례나 심사 기준의 내용들을 정립해 나갈 겁니다. 여기서 제가 암기까지 시켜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해를 중심으로 가는 겁니다. 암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회독하시고 문제풀이 풀면서 하시는 거고, 명확한 이해를 도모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책을 혼자서 읽을 때 강의 듣지 않고 뷰 디자인보호법 책이나 뭐 타강사의 책이나 어떤 디자인 보호법에 관련된 서적을 읽을 때 이제 혼자서 읽을 수 있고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드리는 게 이번 강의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암기가, 암기를 제가 시켜드릴 수는 없지만 암기가 필요한 부분을 체크하고 각인은 시켜드립니다. 어떻게 뭐 두 문자를 따서라든지 아니면 이 부분은 꼭 암기해 주세요라고 해가지고 제가 뭐 두세 번 반복해서 얘기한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체크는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뷰 디자인 보호법에도 어 뭐 밑줄을 쳐준다던가 아니면 저하고 같이 뷰 디자인 보호법으로 마지막 정리를 하는 그런 시간에도 그런 시간에도 여기서 체크를 할 테니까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중요한 부분들을 체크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 체크도 할 거고요. 그럴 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뷰 디보에 있는 기출 오엑스 지문도 같이 푸는 시간을 가지면서 문제풀이 능력도 동시에 함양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입문 강의와 본 강의를 어떻게 활용하시냐면, 입문 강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루나 이틀 만에 들을 수 있거든요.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뭐 배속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배속으로 안 들어도 네다섯 시간이면 끝나기 때문에 그냥 너무 길게 가져가지 마시고 그냥 하루 이틀 만에 끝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복습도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이걸로 복습을 하는 거거든요. 예습도 필요 없어요. 이게 예습이고 이게 본 강의로 복습을 하는 거니까 그냥 가볍게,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나는 변리사 수험생이 아니다 라는 마음으로 요걸 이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강을 듣고 그 다음에 본 강의가 이제 주된 우리의 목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예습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예습 안 하시는 거, 예습 안 하고 그냥 바로 와서 들으시면 되는데, 이제 일 강을 들으시고 나서부터는 복습만은 진짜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복습은. 왜냐면 그래도 디자인 보호법이 좀 쉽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처음 접하는 입장에서는 어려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좀 중요한 내용들이 앞쪽에 좀 많이 몰려 있어요. 앞쪽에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복습을 천천히 하셔야, 철저히 하셔야 뒤에 가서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디자인 보호법을 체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습만은 좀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고, 이 복습은 뭘로 한다? 뷰 디자인 보호법으로 한다. 뷰 디자인 보호법으로 하고, 그리고 기출, 기출 오엑스 퀴즈 같이 풀어본다. 그리고 추가 자료를 제가 제작을 해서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를 할 거예요. 이 네이버 카페는 이제 뷰 테마 윤곽 변리사 연구소라는 건데, 네이버 카페에 이제 수업용 카페로 이제 박 변리사님이랑 최 변리사님이랑 그리고 이제 민사소송법의 곽 변리사님 이렇게 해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 저도 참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빈칸 뚫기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복습 자료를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근데 이 복습, 이 빈칸 뚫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뭐 제가 추가 자료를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든 안 하시든은 그거는 여러분들 마음이지만, 복습 자료가 좋은 점은 뭐냐면 사실 이 빈칸 뚫기는 이게 뭐예요? 사실상 단답형이거든요. 단답형 문제, 단답형. 쭉 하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갈 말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단답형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할 수 있으면, 이걸 할 수 있으면 당연히 오엑스는 맞출 수 있다, 없다? 이건 무조건 맞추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오엑스 퀴즈로 한번 view에서 맛보고 더 내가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빈칸 뚫기로 하시게 되면 이제 객관식은 정복이 되는 거죠. 객관식도 어차피 오엑스의 연, 오엑스의 어떤 연합이잖아요. 객관식이라는 게. 그죠? 그러면 이 빈칸 뚫기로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객관식을 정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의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강의를 하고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보면 자, 입문 강의로 일 회독 했죠. 슥 봤죠? 그리고 본 강의로 복습하면서 이 회독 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복습하면서 삼 회독까지 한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이후에 이제 진행되는 이제 기출 문제하고 기출 풀고 모의고사 하고 그리고 최종 정리하면서 또 보고 하면은 거의 뭐 오 회독에서 육 회독 할 수 있거든요. 시험 보는데 다섯 번, 여섯 번 봤으면 기출, 그 객관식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막 디자인보호법 시작을 해도 디자인보호법이 그렇게 어려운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공부하시면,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공부를 하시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진행되는 입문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